자, x는 2야, 얘들아. X는 2랑 x가 2야. 요 점을 통과하는 직선이야. 이렇게 세로로 그리시면 돼요. 콜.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4, x는 마이너스 4, y는 1, y는 마이너스 3. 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런 건. 자, 5,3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하대. 소야, y축 평행이면 뭐니?
네? Y축에서 만나.
어. 5,3 y축의 평행이야. 얘와 평행이면 그대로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지나는 거야. 맞아요? 그럼 요 직선에 x를 통과한 거죠? 그러니까 x는 5가 되는 거야. 콜? 두 번째는 2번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래. 여기를 지나. 그런데 x축에 이거의 수직이니까 이렇게 지나지. 이렇게. 됐어요? 그럼 x는 마이너스 3. 3번은요. 마이너스 1, 2를 지나. 마이너스 1, 2 지나고 x축의 평행에 올라가. 이렇게 가. 그럼 y는 2야. 요게 3번이야. 4번은요. 4, 마이너스 6. 4, 마이너스 6 지나고 y축의 수직이면 이렇게 가잖아. 그럼 y는 마이너스 6이야. 이게 4번이야. 됐어요? 어렵잖아요. 정말 쉽죠? 자, 연립방정식의 해 구하래. 교점의 좌표 구하면 끝나는 거죠? 얘 그래프 나와 있죠? 그럼 이거의 해는 요 교점의 좌표 3,1. 그게 해야. 됐어요? 그럼 요거 교점의 좌표 1,3. 그게 해야. 이해갔어? 태연이 돼? 도현아 되겠어? 건우 됐니? 뭐해서?
뭐 해를 구하라 할 때 뭐 대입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도현아, 선생님이 이거 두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연립방정식 풀으라고 그랬지 지금. 그런데 그 푸는 점이 서로 뭐하는 점이다. 해는 만나는 점이다. 서로 만나는 점은 교점이다. 교점이 나와 있잖아. 1,3 아니 3,1. 그럼 얘는 해가 3,1. 소야, 얘는 그럼 해가 니네 교과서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1,
1,3.
오케이. 됐어요? 자, 얘 해를 구하래요. 그런데 얘 봐봐. 어? 3으로 나누고 2로 나눴어. 897번을 보시면요. 1번 3으로 2로 나누니까 x-y는 2, 3으로 나누니까 x-y는 4. 콜? 앞에는 같은데 뒤에가 달라. 이거는 서로 뭐하다? 기울기만 같은 거라. 서로 뭐하다? 평행하다.
왜? 뭐만 같기 때문에. 이렇게 쓰셔야 돼요. 기울기만 같다. 서로 평행하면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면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없는.
만나지 않는다. 그럼 해가 있다, 없다? 없다. 콜. 자, 두 번째는요. 2번은 2x-y는 3 밑에 2로 나눠주세요. 2x-y는 3. 쭈그리. 얘네 둘 다 뭐 했니? 서로 뭐 했어? 같으네. 그지? 얘네 서로 같잖아. 그럼 일치야. 일치면 해가 무수히 많다. 또는 일치기 때문에 모든 실수다. 해는. 됐어요?
네.
자, 얘 1번 한 쌍의 해를 갖는데 기울기가 달라야 돼요. 그러면 1번 기역 898번 기역부터 정리합니다. 기역 x-y는 1이고요. 2로 나누니까 x-y는 3이래. 1에 얘네 같고 얘가 달라. 아까 뭐라 했어? 서로 뭐 하다?
평행하다.
평행하다. 니은 x-y는 1이고요. 2로 나눠주니까 x-y는 1이네. 서로 뭐 했니?
같아요.
일치했네. 해가 무수히 많다. 디귿 x-2y는 1. 3으로 나눠주니까 x- 얼마?
2,
2y
2y는 얼마?
1,
1. 얘네 뭐 했어 서로?
1.
일치했네. 아이고 이쁜 놈. 그지? 여러분은 누구와 일치해야 돼요? 수학 100점과 일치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무조건 건우야 수학 뭐하고 일치해야 된다? 100점과 일치해야 한다. 야, 얘들은 안 갔죠? 기울기 안 갔잖아. 그지? 일치도 아니잖아. 그럼 얘는 서로 뭐다? 한 점에서 만난다. 콜? 도현이 됐어? 응. 자, 그러면 기역. 한 쌍의 해를 갖는 건 리을. 한 점에서 만나는 거. 그 다음 해가 무수히 많은 거, 일치하는 거, 니은, 디귿. 해가 없는 거, 평행인 거, 기역. 이해 갔어요? 도현아 확실하게 되겠어? 응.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필요한 거 있으면 먼저 찍으세요. 자, 901번 스타트 갑니다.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거. 얘들아, 우리가 얘기했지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뭐하고 뭐를 알아야 된다. X절편과 Y절편. X절편은 뭐 대신 0?
Y
Y 대신 0 집어넣으면 4x 플러스 2는 0이야.
Y 대신 0이요.
고로 x는 마이너스 2분의 1. Y절편은 뭐 대신 0?
X
X 대신 0.
0.
잠깐만.
그리고 x 대신 0 나오니까 3y는 2, y는 3분의 2. 그러므로 찍는다. 마이너스 2분의 1, y절편 3분의 2 찍어서 연결하면 되는 거야. 콜? 그 다음 902번. Y는으로 고치시면 되는데요. 일단 x절편 먼저 가세요. 뭐 대신요?
Y 대신 0.
오케이, y 대신 0. 그러면 6x 플러스 5는 0. 6x는 마이너스 5, x는 마이너스 6분의 5. 이게 x절편이고요. 기울기는 y는 해야지. 2y는 6x 플러스 5. 그리고 y는 2로 나눠주니까 3x 플러스 2분의 5. 기울기는 얘. 얘가 a, 얘가 b. 그러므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6분의 5 곱하기 a 3 약분 마이너스 2분의 5. 콜? 됐죠? 오케이. 903번. 위의 점이 아닌 거야. x값이나 y값 대입해서 결과 만족하는 0이 안 나오는 거 찾으시면 돼요. 903번에 1번 한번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9 들어가니까 9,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0 나오네. 위의 점 맞아요. 3번 대입해볼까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플러스 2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얘 마이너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5 나오네요. 아니, 4 나오네요. 0 아니잖아. 위의 점이 아니다. 오케이? 응. 얘들아, 여기까지 됐어요?
네.
응. 자, 905번을 보시면, 자, A를 구하래. A. A가 어디야? 마이너스 3, 0. A를 지난다 라고 되어 있는 거네. 그러면 자, 저거는 칠판 잘 보시면요. 가장 먼저 뭐부터 해야 되니네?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지나는 점이래. 그러면 아까 뭐 한다 그랬어? 지나면 뭐 한다 얘들아? 대입한다. 5x 마이너스 2y 플러스 7은 0에서 마이너스 3, a 지나니까 뭐 한다?
네.
대입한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a 플러스 7은 0. 얘랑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a는 8, a는 마이너스 4. 게임 종료. 906번. 위에 있어. 그럼 뭐 할 수 있다? 지금 얘기했죠? 위에 있으면 수호야 뭐 한다 우리? 대입한다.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a는 8, a는 마이너스 2. 그 다음 또 대입. B. 3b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1, 3b는 3, b는 1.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
콜? 어렵지 않아요? 여기까지 됐어요? 필기한 거 찍으시고 칠판 보시면 자, 909번. 자, 이거 그래프 위에 있대. 뭐 한다? 지나가니까 위에 점이다. 뭐 한다? 대입한다. 콜? 자, 0,2 들어가면 0 들어가면 2b 플러스 6은 0이네. 고로 b는 마이너스 3이고요. 다시 마이너스 4, 3ax 마이너스 3y 플러스 6은 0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지나니까 다시 뭐 한다?
네.
대입한다. 어이구 이뻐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2a 플러스 6 플러스 6은 0이네. 12a는 12, a는 1. 됐죠? 오케이?
저 이해가 안 가는데
어디서요? 안 갈 거 없는데? 어디서요?
그 1차 방정식 3ax 플러스 by 플러스 6은 0에다가 0,2를 대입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대입했잖아요.
그럼 근데 x를 왜 저기다 대입하셨어요?
네? 6?
아, 0을.
아, 다음에 따로 질문할게요. 910번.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4ay 플러스 12네요. 오른쪽 그림과 같대. 그러면 마이너스 6, 0, 마이너스 6을 지나는 거죠. 그럼 뭐 한다 다시? 대입한다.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4ay 플러스 12는 0이야. 얘가 0, 마이너스 6을 지나는 겁니다. 지나니까 뭐 한다?
10,
대입한다. x 0, y 마이너스 24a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2, a는 2분의 1.
왜 0, 마이너스 2예요?
0, 0, 마이너스 6.
아,
Y축 위의 점이니까 x는 0, y는 마이너스 6.
그래요?
됐어요?
그래요?
응. Y축 위의 점이니까 x는 0. X축 위의 점이면 뭐가 0이다?
9.
Y가 0. 됐어요? 얘들아 여기까지 이해 갔니?
네.
근데 저 b는 왜 있는 거예요?
기다리세요. 자, A가 2분의 1 나왔으니까 A 대신 다시 대입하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x 플러스 4에 2분의 1에 y 플러스 12는 0. 약분. 마이너스 x 플러스 2y 플러스 12는 0이야. 오케이? 다시 얼마 콤마 얼마를 지나면 돼? b 콤마 마이너스 3 이 직선이 지나는 거잖아. 됐어? 한 번 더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6 플러스 12는 0. 그러므로 b는 얼마? 6. 계산하면 3. 됐어요? 이제 이해 갔어요?
네.
응, 됐죠? 자, 911번. 기울기가 2고 y절편이 마이너스 5야. 얘들아, y절편 마이너스 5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0, 마이너스 5라는 얘기지. 또는 얘들아, x 대신 0, y 대신 마이너스 5 대입하세요. Y절편이 얘들아 마이너스 5라는 얘기는 0, 마이너스 5 대입하라는 얘기잖아. 3a 마이너스 1의 x 마이너스 by 플러스 10은 0이에요. 여기에다가 천천히 0 들어갔어. 없어지네. 마이너스 5 들어갔어. 5b 플러스 10은 0. B는 마이너스 2 나왔네요. B값 나왔으니까 그 다음 3a 마이너스 1 x b 대신 마이너스 2 들어가니까 2
Y.
2y 플러스 10은 0. 콜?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해야 되는 건 기울기야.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니? 2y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의 x 마이너스 10. Y는 2로 나눠주네요. 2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의 x 마이너스 5. 기울기 얘가 얼마다? 2다. 콜?
네.
그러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은 4다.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은 4다. 마이너스 3a는 3이다. A는 마이너스 1이다. A값, B값 나왔네요. 더하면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3 나온다. 이해 가셨어요?
네.
어려운 거 별로 없는데? 자, 얘들아, 그래프가 서로 평행하대. 평행하면 뭐가 같다?
기울기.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 기울기만.
그러면 기울기만, 저거 기울기 어떻게 구해? 4y는 ax 플러스 9, y는 4분의 ax 플러스 4분의 9. 그럼 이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4분의 a가 2분의 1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a는 4 곱하니까 2. 여기까지 됐어요? 얘들아, 여기까지 돼, 안 돼?
네.
돼요.
자, 914번. 얘가 912번. 얘들아, 얘 무슨 절편? X절편. 얘 무슨 절편? Y절편. X절편이니까 2,0, Y절편이니까 0,6. 지나니까 뭐 한다? 대입하면 되잖아. 콜? 자, 0,6, 0 들어가, 6 들어가. 6b는 3, b는 2분의 1. 고로 ax 플러스 2분의 1 y 마이너스 3은 0. 다시 2,0, 2, 2a, 0, 마이너스 3은 0. A는 2분의 3. 얘들 둘 더하면 2. 이해 갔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선생.